반가 반가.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축사 주인 왔어요. 아, 몰래 와가지고 지금 오토바이 닦다가 걸렸네. 아, 네. 이번 주 일요일부터 한 2년, 근 2년 만에 한번 타보려고 세차 좀 했습니다. 벌써 좆됐다. 아, 내가 안 했어, 임마. 얼마요? 요새 속값도 좋대는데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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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할게. 아, 이거 송아지가 몇 마리야 도대체. 송아지 부자였네, 동생. 디표 그 이력제 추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아, 완전 송아지 부자네, 송아지 부자. 뭐 한 근 2년 앞으로 계속 좋다고 하던데 노빵 났네요, 노빵 났어. 비 오는 불금 촉촉한 저녁 시간 되세요. 바이바이.